네, 안녕하십니까. 교양수학 김희진입니다. 시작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학년도 서울시립대 문제, 바로 몇 달 전에 본 문제죠. 한 달도 안 됐나? 한, 한 달은 넘었나? <laughs> 어쨌든 아주 따끈따끈한 <laughs> 문제인데 요청 주셔서 풀어보려고 가져왔습니다. 해보겠습니다. 문제 띄워놓을게요. 양수 A에 대하여 중심이 A, A 제곱이고요. 반지름의 길이가 A인 원이 나타내는 영역을 S라고 하자. 이 영역이라는 말이 있는데 지금은 부등식의 영역이 교육과정 안에선 빠졌죠. 이제 뭐 그냥 언어 표현상 뭐 이해하기를 어떤 원이 있다고 했을 때 원이 나타내는 영역이라고 하면 이 경계와 내부를 합쳐서 S라고 봐야 할 것 같아요. 어쨌든 이 영역을 지나는 점 중, 그러니까 말하자면 이 영역에 포함된 점 중에서, 미안합니다. 여기 X는 T일 때를 빼먹었는데 그 달아놓을게요. X는 T일 때 영역 S를 지나는 점 중에서, 그러니까 X는 T 위에서 이 점이 움직인다는 관점으로 서술되어 있어요. 지나는 이라고 되어 있으니까 지나쳐 움직이는 어, 이라는 표현을 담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뭔가 이상하다고 생각했는데 어쨌든 그런 점 중에서 Y좌표가 가장 작은 점을 지나는 원을 엑스 마이너스 알 제곱 더하기 와이 마이너스 알 제곱의 제곱은 알제곱으로 나타낸다고 합니다. 이 말이 뭐냐면 사실은 이 양수 A가 변수라는 거죠. 그러니까 A, A제곱을 중심으로 하고 반지름 길이가 A인 원이 어떤 군을 이뤄서 어, 그러한 집합들이 있는데 그러한 집합 중에서 어, T가 정해졌을 때 이 영역 S를 지나는 점 중에 Y좌표가 가장 작은 점이 되는 원을 엑스 마이너스 알제곱 더하기 와이 마이너스 알제곱의 제곱은 알제곱으로 나타낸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문제의 구조는 X는 T가 정해지면 이제 해당 영역 어, A에 따라서 변하는 원들의 집합이 있을 텐데 그 집합들 중에서 원들의 집합들 중에서 x는 t와 만나는 점의 y좌표가 가장 작을 수 있는 a를 r이라고 상정하겠다는 말입니다. 이때 t와 r의 관계식을 구하고 t는 이분의 일에서의 미분계수 드알디티를 구하라고 합니다. 이제 해보면요. x는 t가 정해졌을 때 일단은 변수 a에 대해서 이러한 원, 어, 중심이 a, a제곱이고 반지름의 길이가 a인 원 하고 만나는 점 중에 y좌표가 가장 작은 점을 일단 a와 r의 관계식으로 표기할 수 있죠. y축이 이렇게 있는데 뭐 x축은 어디든 상관없어요. 그리고 x는 t와 만나는 점 중에 가장 작은 점은 이곳이 될 것이고요. 이건 사실 x는 t하고 엑스 마이너스 a의 제곱 더하기 와이 마이너스 에이제곱의 제곱은 a제곱이라고 하는 방정식의 연립 방정식으로도 해결할 수 있고, 지금은 부등식의 영역을 어쨌든 교육과정 안에서 포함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뭐 그렇지만 원래는 이런 부등식과 이런 부등식의 x는 t를 대입하여서 y의 범위를 구할 수도 있었어요. 근데 이제 그래프의 관찰을 통해서 이 원의 경계면 중에서도 아래쪽에 y좌표가 가장 작은 점을 만들 수 있음이 자명함으로 뭐 이런 식으로 표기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표기하겠다는 건 방정식으로 해결하겠다는 말이에요. 경계값을 통해서. 그럼 x는 t를 대입하면 어, t 마이너스 a의 제곱, y 마이너스 a제곱의 제곱은 a 제곱이고요. 그러니까 이러한 y 중에 가장 작은 y, 그러니까 즉 아래에 있는 y를 구해서 그러한 y 중에 가장 작을 수 있는 y가 되는 a를 r이라고 상정하겠다는 말입니다. 해보면 y 마이너스 a의 제곱은 a제곱 마이너스 t 마이너스 a의 제곱이고요. 그럼 이제 아주 흔한 이 차 방정식의 풀이죠. y 마이너스 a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a제곱 마이너스 t 마이너스 a의 제곱이고요. a를 이항할게요. 그럼 이때 이제 a에 대한 식, 뭐 아래쪽에 점을 택해야 되는 거니까 뭐 에프에이를 a 마이너스 루트 a제곱 a제곱 마이너스 t 마이너스 a의 제곱이라고 쓸 수 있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이제 y좌표가 가장 작아질 수 있는 점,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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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친구가 y좌표인데 y좌표가 가장 작아질 수 있는 점 일 때 a를 r이라고 표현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리고 a는 열린 구간 안에서 정의되어 있잖아요. 열린 구간에서 어떤 함수값이 최소값을 가지면 그, 그 값은 극소값이 되고요. 구간의 경계값이 아닐 테니까 극소값은 극값이기 때문에 f'-a가 그 경우에 영이 됩니다. 근데 그때 a를 r이라고 하자 했잖아요. 당연히 그것에 영은 성립하지 않는 거지만 당연한 거잖아요. 그건. 어쨌든 f'-r이 영이라는 사실은 알 수 있어요. 그럼 이제 t와 r의 관계식을 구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러니까 f'-a를 구하고 a에다 r을 집어넣는 건데 f'-a가 그냥 계산해봤어요. 좀 복잡하더라고요. 이에이 마이너스 루트 이에이 마이너스 t분의 루트 t 이렇게 되는데요. 지금 얘가 영이 되는 a를 찾고 싶은 거니까 그 a가 r이니까 얘는 영에서 이제 통분하는 거죠. 이에이 루트 이에이 마이너스 t 마이너스 루트 t가 빵이고요. 이러면 이제 넘겨서 제곱하면 사에이 제곱 이에이 마이너스 t는 t고 다시 넘기면 마이너스 t는 빵이죠. 그럼 얘는 어, 팔에이 세제곱 빼기 사에이 제곱 t 빼기 t가 영이고요. 이때 a가 r이니까요. 팔알 세제곱 빼기 사알 제곱 t 빼기 t가 영입니다. 이게 지금 t와 r의 관계식 되겠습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죠? 그리고 t와 r의 관계식 구하라고 했을 때 항상 이제 뭐 t는 t는 어쩌고 r, 뭐 gr 또는 뭐 r은 에이치티 이런 식으로 양함수의 형태로 나타내지 않으셔도 괜찮아요. 관계식을 구하라고 한 거니까. 그리고 이제 이 친구 미분해서 디알디티 구하면 되는데 t는 이분의 일일 때요. 일단 뭐 t가 이분의 일일 때 r이 뭔지를 일단 구해야겠죠. 팔알 세제곱. 보시면 알겠지만 이제 r이 이분의 일일 때 성립합니다. 그래서 금방 할게요. 이분의 일 말고는 양의 실수인 해가 안 나와요. 어, 이제 다시 이 친구 미분해서 디알디티만 구하면 끝나는데요. 음함수 미분하는 거죠. 그래서 r 이분의 일, t 이분의 일 집어넣으면 될 텐데 이게 r 이분의 일이니까 알티 사분의 일이죠. 디알디티는 이분의 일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구하면 되겠습니다. 별로 어려운 문제도 아니고 비슷한 문제도 본고사 다루면서 많이 다뤘었죠. 지금 촬영 상태가 이렇지만 뭐, <laughs> 초록색 칠판이 그리우신 분들은 이전 영상도 좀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근데 꼭 제가 이 영, 이런 지금 이거 화이트보드 영상 퀄리티도 좀 높여서 가져올 테니까 좀 기대해주세요. 네, 요청해주신 이천이십육 학년도 시립대 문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